어, 신앙의 힘, 성실한 반복 이런 제목으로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어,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알고자 한다면 어, 그 사람이 어떤 일을 어, 매일 어떤 일을 반복하는가 하는 걸 보면 알게 됩니다. 어, 만약 그 사람이 농부라면 어, 매일 밭이나 논에 나가서 일을 할 것입니다. 어, 또 그가 만일 상인이라면 날마다 이렇게 그 매장에 나가 일을 하겠죠. 어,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반복하느냐 하는 것은 어, 그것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을 해줍니다. 어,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은 어, 어떻게 그 정체성을 드러내게 되는 것일까요? 어, 하나님의 백성 역시 그가 하는 일을 통해서, 반복해서 하는 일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내게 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성실하게 감당하는 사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성실하게 감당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 이제 칠월에 있었던 그 큰 세절기 중에 나팔절과 속죄일 다음에 있는 초막절 제사에 대해서 어 말씀합니다. 어 초막절 제사는 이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추수를 감사하는 어 절기이고 또 초막절 제사입니다. 어 이스라엘 달력으로는 어 칠월 십오일부터 일주일간 이렇게 치러졌습니다. 이 초막절 제사는 이스라엘의 일곱 절기 중에 가장 큰 규모로 이렇게 드려졌다고 합니다. 아마도 추수를 감사하면서 지켜지는 절기였기 때문에 그 규모도 컸던 것 같은데요. 이 초막절 제사에 드려진 제물의 규모가 오늘 본문에 자세히 나오는데, 어, 이 초막절 제사의 규모는 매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매일 드렸던 초하루 제사의 규모와 비교해 보면 좀 잘 드러나는데요. 매일매일 그 초하루 때마다, 어, 매달 초하루 때마다 드렸던 이스라엘의 제사의 제물의 규모는 수송아지 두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와 또 번제와 소제, 전제물이었습니다. 어, 다시 읽어드리면 수송아지 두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초막절에 제사에 드리는, 어, 숫양과 일 년 된, 어, 어린 숫양은 수는 초하루 제사의 딱 두 배였습니다. 그래서, 어, 숫양 열네 마리, 그리고, 어, 수송아지를 무려 열세 마리, 이 첫날에는 십오 일에는 열세 마리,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인, 어, 십사 일에는, 십육 일에는 열두 마리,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계속해서, 어, 제사를 드렸고, 속죄제는 또 초하루 제사와 같고 어린 양으로 드리는 상번제도 바쳤습니다. 어, 그래서 이 보면 이 초막절 제사는 보통 때 드리던, 어, 매달 초에 드리던 그 초하루 제사의 한 몇 배 정도 되는 규모로 드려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게 이 말씀을 주신 시점이 이스라엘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입니다. 그리고, 어, 아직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인데, 어, 그 가나안 땅에서 마치 들어간 것처럼 이미, 어, 들어가서 추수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것처럼, 어, 말씀하시면서 길게 아주 추수를 감사하는 초막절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또 매일매일의, 어, 이런 제물의 양이 어떻게 되시는지 이렇게 길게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어, 초막절 제사 아직도, 어, 입성도 하지 않은 가나안 땅에서 드려질 초막절 제사에 대해서 길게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어, 그 이유는, 어, 무엇인가 하면 그 이유는 그들이 받을 땅이 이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하는 것을 미리, 어, 이렇게 기억하는, 기억하게 하는 동시에, 어, 또 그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드려야 될 이런 제사는, 어, 드리고 남은 것으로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미리 하나님께 따로 떼어놓고 시작해야 하는 이런 영적 자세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될 하나님에 대한 바른 태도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어, 쓰고 남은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드릴 것을 떼어놓고 이렇게 시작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추수도 하기 전에 또 추수감사의 어떤 추수라는 어떤 이 행위가 일어나기도 전에 추수감사 제물이 어떠어떠해야 되는지를 어, 먼저 말씀해 주시고 또 그렇게 어, 그 제물을 어, 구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는 하나님께 어, 우리의 쓰고 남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것부터 먼저 구별해 놓고 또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정해 놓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그것을 감당하고자 하는 그런 자세가 하나님 백성의 올바른 예배의 태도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구별하고 시작하는, 그래서 어, 나중에 시간이 되면 구별해 드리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먼저 정해놓고 또 그것을 어, 지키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어, 또한 이런 초막절 제사는 둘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매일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매일 드리고, 그러니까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는 매일매일 드리는 것이고, 어, 수송아지는 첫날에 열세 마리, 둘째 날에 열두 마리, 그 다음에 셋째 날에는 열한 마리, 넷째 날에는 열 마리 이런 식으로 줄여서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가 계속 줄어서 일곱 마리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 날 열세 마리에서 시작해서 일곱 마리로 이렇게 수송아지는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동시에 이 그 초막절의 제물과 아울러서 어, 매일매일 드려야 되는 상번제도 드려야 되고 속죄제 숫염소도 바쳐야 한다고 우리가 아까 본문을 읽을 때에 계속해서 이 제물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래서 매일 같은 형태의 제사를 드려지는데 물론 수송아지의 수가 한 마리씩 줄어드는 것은 있지만 어, 그러나 매일 같은 제물로 매일 같은 형태의 제사를 일일이 이렇게 반복하여 기, 이 말씀하고 또 기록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어, 매일매일 속죄, 어, 그 추수, 초막절의 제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는 이유는 이 매일 드리는 초막절 제사라 할지라도 그 제사를 정성을 다해 드려야 된다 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가 볼 때는 같은 제물이고 또 같은, 어, 형식의 제사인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 매일매일의 기록들을 이렇게 세밀하게 또 반복해서 기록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매일의 제사에 대해서, 어, 매일 드리는 제사라고 이렇게 대충대충 해서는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드려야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어, 우리도 매일 새벽 기도회를 이루고 또 매 주일마다 어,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그리고 매년, 매년에는 우리가 부활절 또 뭐 맥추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이런 절기를 지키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우리가 이런 절기를 매일 또 매주일, 어, 매일 새벽 기도회를 하고 매주일, 어, 예배를 드리고 매년 또 이런 절기를 지키다 보면 어, 그 중요성은 잊어버리고 아무런 감동 없이 그냥, 어, 습관적으로 행할 위험이 존재합니다. 어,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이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 또 하나님을 믿는 참된 신앙인을 삶을 살려고 한다면 이렇게 매일 또 매주 그리고 매년 반복되는 경건 생활과 예배를 이 정성을 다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절기와 날마다의 일상에 반복되는 이런 기도회와 또 수요 기도회와 이러한 것들을 잘 지켜나갈 때 우리에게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신앙의 힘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매일매일 경건의 시간을 잘 하나님 앞에 구별하고 또 매주 함께 드리는 공동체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또 그 자리를 지키고 또 더 나아가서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그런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어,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드리는 일상의 기도회와 일상의 또 예배와 또 일상의 이 어떤 절기 지킴이 우리의 신앙의 아주 근간이 되고 또 우리 신앙의 힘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런 것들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정성을 다해서 그냥 있으니까 한다는 게 아니라 정성을 다해서 어떻게든 참석하고 또, 어, 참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힘쓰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끝으로 이렇게 십오 일에 시작된 초막절은 매일매일 이렇게 다, 제물을 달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또 마지막에는 이 이십일 일에, 이십일 일째, 십오 일에 시작되어서 이십일 일에 끝이 납니다. 그런데, 어, 우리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초막절이 끝난 여덟째 날, 이십이 일도 하나님께서는 그날을 안식일로 선포하고 또 백성들이 모여 집회를 열도록 하십니다. 어, 이 여덟째 날에, 어, 그 모임을 이렇게 뭐라고 하시느냐면 장엄한 어, 그 대회라고 이렇게 삼십오 절에 보면 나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초막절 일주일이 지나고 여덟째 되는 날을 장엄한 대회로 선포하고 이 날에는 제물을 나팔절이나 속죄일과 같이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양 일곱 마리를 번제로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줬습니다. 바쳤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어, 의미하는가 하면 이스라엘이 일상으로 들어가는, 일상으로 돌아가서 땅을 경작하며 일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리는 그런 일상으로서의 복귀하는 어, 제사였습니다. 어, 그런 이렇게 이 마지막 팔 일째를 어, 장엄한 대회로 드림을 통해서 일상이 하나님 앞에 더 구별되어야 되는 그런 제사와도 같은 것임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모든 어떤 경험들, 초막절 제사의 어떤 풍성한 그런 경험들을 이렇게 가슴에 안고, 그러나 동시에 또 일상을 또 열심히 살아내기 위해서 일상으로 복귀하는, 어, 일상으로 하나님의 어, 참 도우심을 덧입고 하나님, 하나님 백성으로서 어, 이렇게 일상으로서 복귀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어, 어떤 우리의 신앙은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어, 날마다 허락하시는 일상의 신앙의 자리를 잘 지키고 또 일상의 일상 속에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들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반복되는 경건한 어, 삶이야말로 우리에게 깊은 하나님 체험, 우리가 매일매일 새벽에 기도할 때에 또 매일 매 수요일 저녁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힘들을 길러주게 되는 것이 바로 일상의 이런 예배와 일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안식일의 또 어, 절기들을 통한 어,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반복되는 제사와 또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정체성을 이렇게 보여주었듯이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이렇게 교회에 반복되는 어떤 이 일들, 어, 그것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매일 기도회와 또 수요 기도회와 또 주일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 흐름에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유월에는 새롭게 이제 다음 주면 유월이 시작되는데 유월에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그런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되고 또 그로 말미암는 이런 생명의 역사, 말씀의 역사, 또 경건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유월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어, 참 예배를 성실하게 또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